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은 팔월 이일 월요일입니다. 벌써 팔월이 시작되어서 이렇게 또 한 주의 새로운 시작이 진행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덥지요? 아침부터 덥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기쁨 때문에 시원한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의미와 가치를 위해 사는 삶. 인생이란 시간이 흘러가며 점점 삶의 의미와 가치를 추구하게 됩니다. 이것은 죽음을 앞둔 인생의 필연적 생명력 보존을 위한 본능적 욕구일 수도 있습니다. 언젠가는 죽을 텐데 그 죽음을 앞두고 내 삶이 어떤 의미와 가치를 가지는가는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그 인생이 의미 있고 가치가 있을 때 그 영향력은 죽음과 함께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 육신의 죽음과는 별개로 선한 영향을 끼치므로 그의 생명력은 여전히 살아서 역사합니다. 그러기에 이것은 생체적 종족 보존 본능과 함께 우리의 사회적 보존 본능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인생이란 죽음을 시기적으로 가까이 앞둔 사람뿐 아니라 시기가 언제가 됐든 자신의 삶을 통한 의미와 가치의 실현을 이미 추구하고 또 그것을 위해 애를 쓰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인생의 고귀한 가치가 때로는 삶의 곤고함 때문에 상황 속에서 유실됩니다. 사는 게 힘들고 너무 슬퍼 내가 추구하던 삶의 의미와 가치는 먼 단어가 되었고 나는 허겁지겁 하루하루 삶의 페달을 밟기도 힘겨워하며 스스로를 연민합니다. 그러나 더 면밀히 따지면 삶이 힘들어서 꿈을 잃어버리기도 하였지만 힘들어도 그 꿈을 붙잡고 있지 못했고 꿈을 쉽게 포기했기에 우리 삶이 더 어려워진 것입니다. 이제 혼란된 주변을 바라보며 우리는 기본 가치와 의미의 소중함을 회복하고 간직해야 합니다. 행복하지 못한 것은 가진 것 없고 누리지 못해서가 아니라 가지고 누리는 것을 잊어서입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행복과 기쁨을 감사하고 감격하며 주님이 주신 그 힘과 능력을 가지고 내 삶의 의미와 가치를 이루고 실현하기 위해 힘차게 나아가야 합니다. 힘과 여건이 안 돼서 허덕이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정당성과 주님께 대한 확신의 결여가 우리로 하여금 현재의 아픔과 지루함을 차고 나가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또 한번 내 삶을 정돈하고 우리가 오랫동안 노래 부르듯 기도한 내용대로 인류의 실천이 되었건 내가 그리던 그림대로 역사와 사회에 기여하고 공헌함이 되었건 이제 현재의 상황에 상관없이 우리는 현재에서 그것을 이루며 노력하고 기대하며 살아봅시다. 우리는 힘을 내서 주님과 나를 신뢰하고 기도한 대로 내 삶의 의미와 가치를 위해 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내가 추구한 삶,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 이룸에 우리의 모든 것을 걸어봅시다. 우리는 내 삶의 의미와 가치를 위해 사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런 무거운 말들이 무거운 것이 아니라 나를 이끌어가는 힘 되시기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힘내서 사시기 바랍니다.